뭐라, 뭐라 했는지 알아요, 저거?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있잖아, 영어. 추락, 위험. 영어, 이거 담고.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플란다스의 닭입니다. 새 피딩에 지금 하려고 나왔는데 늦잠 잤어요. 어제 소주 한잔 한다고 <laughs> 늦잠 자가지고. 그리고 제가 지금 카페를 하나 이번에 만들었는데 제 카페 회원님이 이쪽에 포인트에서 이제 삼치 계속 잡고 계신다고 그래서 손맛을 계속 보고 계시네요. 그래서 저도 좀 늦은 시간이지만은, 예, 현재 시간 여덟 시 조금 안 됐습니다. 예, 탐사를 저도 한번 해볼게요. 아씨, 어제 소주 한잔 해가지고 늦잠 자버렸어. 어, 조금 떼고 만조 시간이 한 1시 정도 쭉쭉 하면은 나올 거예요 또. 어, 오늘 햇빛 되게 뜨겁다. 뭐 오늘 많이 나오겠는데? 이거 태풍 전 날씨가 아닌데 이거?
아, 배나 배 타고 딱 나갔을 때 됐을 것 같아.
<laughs> 오늘 조금 때인데 또 이렇게 따무따무 이제 카페 회원님이 따무따무 지금 나온다고 하네요. 릴은, 아니, 그러니까 로드는 농어 로드 십 피트짜리, 그리고 릴은 씨 오천 번 삼 호 라인입니다. 조금 큰 놈 잡히면은 올리기가 좀 번거로워요. 그래서 이제 라인을 조금 여기서는 좀 제가 굵은 걸 사용합니다. 아, 아침에 목소리 다 잠겼어. 물 진짜 안 가네. 풀치가 낮에도 잡혀요. 그 바닥권에 거의 밑에 있기 때문에 바닥 긁으면 돼요, 거의. 여기가 수심이 낮기 때문에 한 세, 세 번, 네 번 정도 하고 텐션 폴링 이렇게 해주면, 예, 이때 또 물때도 있고요. 그리고 수직을 세우면은 수평 폴링, 예, 이런 식으로, 예, 번갈아 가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twitching. 그러니까 어제 또 카페 회원님은 또 기장에서 막 마리수 했더만 또. 오케이. 역시 테, 텐션 폴링 빠졌어. 아니다, 있다. 그거 뭐야? 풀친갑다. 풀친갑다. 조금 조금 치는가 보니까. 역시 바닥, 바닥 내가 지금 긁으니까 바로 내가 말했잖아, 이거 바닥층, 바닥층 하면 공격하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풀치. 낮에도 풀치 나옵니다. 어, 바닥층 긁으면은 나오니까 이렇게 공략하십니다. 귀엽죠? 액션 주고 그 다음에 텐션 폴링.
해주다 보면은 물어요. 뭐 다른 거 할 게 없고. 이거 지금 한 번, 두 번 정도 하면은 지금 바닥층에서 한 수심 일 미터, 이 미터 정도? 그래서 지금 왔다 갔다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텐션 풀링 주고 바닥 내려간다 싶으면은 하나, 둘, 셋, 한 이 미터 올리고. 그래서 바닥층을 공략을 하다 보면 풀치들이 나옵니다. 낮에도. 예. 풀, 풀치. 이제 그다음 그래, 너희들 지금 바닥에 있지 지금. 또, 또 히트했습니다. 어, 얘들, 얘, 얘 지금 뭐, 얘 지금 다 바닥에 있잖아 지금. 예. 딱 이래 하면 됩니다. 오, 이거는 좀 사이즈 큰데? 짜잔, 삼지 라고 하고 싶은데. 오, 이거 크다, 이거 삼지.
삼십오 도요?
예. 이렇게 잡습니다. 낮에 이렇게 공략하면 됩니다. 이게 우리 카페 멤버님이 새벽에 피딩 때 잡은 거랍니다. 멀리서 끌고 오니까 지금 물어. 이게 텐션 풀링을 하면은 조금 이제 느리게 그, 그 루어가 이제 침수하기 때문에 그때 반응을 하네요, 계속. 그래서 한 번씩 계속 액션을 빠르게 하는 것보다는 또 중간중간 이렇게 좀 루어가 좀 늦게 늦게 내려가는 수 있는 액션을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밑걸림은 각오를 하셔야 돼요. 루어 하시면서 밑걸림을 무서워해가지고 피한다 그러면은 낚시 못해요, 루어는. 근데 이제 그걸 얼만큼 운영을 잘하나, 이제 그게 좀 틀려지는데, 뭘까요? 자, 우리 회원님 히트했습니다. 풀치, 풀치, 역시 풀치 있다니까. 예. 바로 제 말 듣고 바닥 공략하죠. <laughs> 이지, 삼지,
일 점 오.
일 점 오지. Good.
아,
우리 바다루어, 부산 바다루어 카페 회원님들은 낚시 잘합니다. 여기서 고기 잡고 있는 사람 우리 둘밖에 없어요 지금. <laughs> 좌측으로 갔구나 너희들. 그러지 마. 나 노, 노로드야. <laughs> 손맛 없어. <laughs> 너무 째지 마. 얘들이 좌측으로 또 옮겼어요. 예. 예. 갈치. 갈치 사이즈입니다. 와, 이번엔 갈치 사이즈. 삼지 넘네요. 이번엔 잘 물었다.
부산에서 제일 저렴한 걸로.
어, 아, 이거 괜찮, 이거 괜찮던데, 나? 풀치입니다. 삼, 삼지면은 풀치 아니지 않아?
찌면은 갈치죠.
그죠? 갈치입니다. 다시 바꿨습니다. 갈치. 팍 안 물고 건드리더라고. 오, 히트. 풀치?
풀치, 풀치, 히트. 아따. 그럼 풀치. 쉽게 딸려오면 풀치. 좀 어렵게 딸려오면은 갈치. 야, 잘 졌습니다. 역시. 삼지.
생각보다 사이즈가.
오, 크네. 풀치. 갈치? 갈치? 빠졌나? 가벼워, 갑자기. 얘들은 수면에 넣으면 거의 가만히 있어, 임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기다려. 기다려. 움직이는 거 아니야. 자, 물 돕니다. 이제 또 히트. 그죠? 지금 물 돌았어, 지금. 히트. 히트.
아까 하트는 어? 아니 잠깐.
<laughs> 아, 이 사람이 <laughs> 다 올리고 나서 고기라 그러면 어쩌라 그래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또 풀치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들어온 것 같아요. 네. 풀치, 우리 회원님 풀치. 네.
땀나 두 시간 하러 왔는데 <laughs> 늦게까지 해야 되겠다.
이 아저씨가 지금 오늘 주말인데 같이 나랑 오늘 풀로 해야지, 오후까지. <laughs> 그래가지고, 어? 아박에, 아박에 지금 꽉 채워야지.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어, 이거 마지막 힘쓴다. 예. 저 또 멀리 있네요, 애들. 어, 너 뭐야, 이거 삼치야? 아닌데? 우와, 사이즈! 점점 사이즈가 커져. 우와, 사이즈 크다. 삼지 넘는데? 우와, 갈치인데, 갈치, 이거는? 가지마, 가지마. 글로. 야, 자꾸 니 바다로 가라. <laughs> 아니, 바다로 가지 말고. 와, 사이즈 크다. 사이즈 큽니다. 와, 이거 지금 사지. 사지, 사지. 사지 맞죠? 사지. 와, 오늘 우리 둘기님 반찬거리 대박인데? 이걸 좀 뺏어가고 싶은데? 큰 거, 나 좀, 좀, 나 좀, 나는 좀 해줘요.
자, 타자 갑시다. <laughs> 자, 우리 카페 회원님 또 히트합니다. 갈치 나온다니까 자꾸 풀치만 잡고 있으면 어쩝니까? 현재 시간 지금 한 아홉 시 넘은 것 같고요. 이제 한 시 정도 이제 만조 시간이라 가지고 지금 물이 이제 한참 이제 들어오고 오고 있는 시간입니다. 히트했습니다. 예. 아, 저, 어, 갈치, 갈치 사이즈입니다. 아, 이제 지겹다, 이제. <laughs> 이제 갈치 사이즈다, 풀치 사이즈다 말하는 것도 지겹다, 이제. 어이씨, 야, 잘 들어가, 들어가. 메탈 지그, 어떤 메탈 지그죠? 전갱이 메탈 지그네요. 아, 네, 좋네. 아이고, 이 진짜 풀치네, 이번엔. 아, 또 히트. 이 정도면은 이제 지겹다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지게 안 지겹죠? 아, 안 지겹죠. 그렇죠. 예. 목대가 걸렸네. 축하, 축하. 너 뭐? 예, 잘 걸렸네. 뭐라, 뭐라 했는 줄 알아요, 저거? 이거, 이거, 이거 있잖아, 영어. 추락, 위험. 영어, 이거, 담고. <laughs> 담고, 씨, 담고. 어, 바로 앞에서. 네, 이제 코앞에서 들어옵니다. 이 집에 안 가겠는데, 오늘. 담거? 현재 시간 지금 열 시 한 삼십 분 정도 넘었고요. 지금 열 시 삼십 분에도 지금 또 계속 뜨문뜨문 올라와 줍니다, 갈치가. <laughs> 네, 또 우리 회원님 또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아, 이제 지겨워. 영상 컷. <laughs> 또 히트 했습니다. 아이고, 풀치. 어, 나이스 히트. 와, 한 백 마리 되겠는데? <laughs> 어, 이 새끼 뭐, 이 새끼 중간째네. 어? 어, 크다, 커. 큰 거 같은데? 힘이 엄청나게 쓰길래 난, 와, 삼치인 줄 알았네. 야. 야, 어디로 가는데, 자꾸. 야, 저 어디 가는데, 지금? 어디 가는데? 어? 히트, 히트. 아니, 그거 바람까지 쫓아온 걸 거야, 아마. 예, 멀리서. 나이스. 아! 삼치. 예. 삼치입니다. 아, 피 너무 많이 흘렸다.
이제 풀치 또 잡았습니다. 자, 풀치. 히트인가요? 뭔가요? 갈치, 삼치, 풀치, 갈치. 뭐 좀 얘기 좀 해요. <laughs> 네. <laughs> 쌍거리. 쌍거리. 전갱이가 좀 희한하게 생겼는데?
이건 전갱이가 아닌데?
정, 근데 전갱이 맞아. 이거 줄전갱이 같은데, 이거?
아, 줄전갱이 새끼.
줄전갱이. 예. 네. 줄전갱이 맞나, 근데? 처음 봐서 모르겠다. 무슨 고기지? 히트, 히트, 히트. 자, 뭐, 어종, 어종. 얼굴 보기 전에 어종 뭘까요? 맞추기. 갈치. 자, 갈치 예상하고, 갈치. 어, 갈치 맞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아이고. 갈치. 하늘을 나는 갈치. 저기다 얼음 좀 넣어놔야 되는 거 아이가?
아, 저희가 얼음컵은 드려요.
아, 얼음컵?
각얼음은 없고.
얼음컵 좀 살 수 있어요?
네, 한 컵에 천 원.
예, 한 두 개만 주세요. 예, 예.
이게요.
예, 낚시 저기 고기 잡아가지고. 예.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아, 네. 일단 아박에 한 반 정도 이렇게 채웠고요. 어, 거짐 이 지는 다 넘어요. 넘고 한 삼 지 이상 정도 되는 거랑 삼치들, 예, 잡았습니다. 대략 몇 마리였죠?
대략 갈치 한 서른여섯 마리 정도.
아, 총 해서 한 서른여섯 마리에 한 사십 마리로 할게요. 예, 이렇게 잡았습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짬낙은 아닙니다. 오늘 짬낙은 아니고, 예, 오전 여덟 시부터 세 시까지, 예, 한 걸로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국립해양박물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담거?